듀단!
제가 개털겠습니다.
악수하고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오, 와!
야, 감스!
와, 막았어요.
감스 이걸 막습니다. 야, 감스!
와!
그리고 앞마당 저글링 폭풍 저글.
감스트 이걸. 어, 아, 저 세 시 쪽에 또 가디언 오는 거 아닌가요? 아!
야!
아!
제제! 나강 갑니다. 야, 감스트 세레모니! 누워서도 이긴다.
스타 잘하네요.
아, 거의
임재경이 스타하자 하면 할 거야? 아, 컨디션 빠방할 때 찾아오라 그래. 진짜 이번에 이겨줄 테니까.
아, 존나 열받게 하네 지금. 아.
펠사람 찾고 있다고? 상대를 잘못 골랐네. 장난하나. 허허, 전 발린 적 없습니다. 방송용으로 한번 져줬을 뿐. 진짜 왔네. 아, 감, 이우. <laughs> 아니, 왜 펠사람을 찾는데 나를 찾는 거야?
감스트님 팡팡팡 하트. 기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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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.
아니, 진짜 어이가 없고. 뭐 삼판 이선? 어이없네. 하, 뭐라고 긴장되지? 이거 뭐지 이거? 하, 토할 것 같아 갑자기. 아, 젠장. 아, 왜 이렇게 인생이 어려워졌지 갑자기? 아, 잠깐만, 에스씨브이도 안 뽑았어. 자, 이렇게 또 샤킹 쳐주시고요. 샤킹 완벽했다. 오케이, 손 다 풀었다.
아이디 뭐야?
두양호, 두양호. 풀었다래.
아, 제대로 해야겠다 진짜. 아.
아, 설마 감스트맵 아니지?
아니 스노우바운드 어디 있어? 아, 씨.
아, 또 진짜 비겁하네 벌써부터. 긴장 타라. 여기 있다. 비감. 와, 맵 겁나 비겁하네. 고고. 일단 일꾼을 막히지 말고 골리앗을 내려야 돼. 그리고 탱크도 찍어야 돼. 뭐야, 나갔어. 구라지? 망했다. 벌써부터 이거 막혔다. 아, 토할 것 같아. 아, 숨 막혀. 셔틀 뽑아야 되는데? 아, 내 감너바운드 개사기야. 진짜로. 멀티태스킹 김듀단 간다. 아, 스카우터 뭐야! 음? 괜찮아. 나에겐 터렛이 있어. 안 돼! 죽었어! 나이스. 조져, 조져! 헐, dropship 어디 갔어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케이. 아, dropship 어디 갔어? 내 dropship 죽었어?
부속건물 완성.
지시 바랍니다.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?
안 돼! 개사기구만. 아, 어떻게 해야 돼? 아, 이거 집 다 털었는데?
좌표를 입력하십시오. 수송 중입니다. 안전띠 채우세요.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.
안 돼!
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.
어, 골리앗 어디 갔어? 안 돼! 아이씨, 캐리어가 나 이런 젠장할. 어이가 없네. 진짜 어이가 없어. 어!
본부 지시 바랍니다. 듣고 있습니다. 좌표를 입력하십시오.
아, 저 개사기야. 리얼로. 아, 돈 없을 텐데. 개빡친다. 아, 개빡친다. 안 돼! 아, 이거 못 이기겠다. 아, 동맹이야? 어떻게 바꿔, 이거? 어쩔 수 없다. 바빠가지고 제가 또 가야 되거든요. 제가 약속 때문에 이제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까비. 아니, 아니지. 아직 나 안 졌어. 일 대 영이야. 삼 판 이선인데. <laughs> 아, 바쁘다. 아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? 아, 세상에. 아, 무슨 소리야. 연습이라니. 나 되게 바빠. 아, 진짜 바쁜데 벌써 시간 이렇게 됐어? 어떡해. 아, 다음에 마무리하자. 조금 좀 한다. 좀 친해.
여러분들 저 새로운 별명 지었습니다. 캐리어의 마왕 케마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저도 제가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저도 감탄했거든요.
두고 봐라. 안 봐준다.